님들은 어렸을 때 자전거를 타보셨습니까? 아니면 지금이라도 자전거를 타보셨습니까? 저는 중학교 때 자전거 무지하게 탔어요. 자전거 타는 걸 좋아해갖고 이게 딱히 내가 즐기려고 하는 게 아니어도 자주 탔어요, 자전거를. 그래서 오늘은 그때 그 자전거를 타던 그 추억과 그 맛을 다시 한번 좀 되새겨보고자 오늘은 자전거를 타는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경마 자전거 레이싱 게임! 1등이 되는 게 목표인 자전거 레이싱이고요. 진짜 슈퍼 엄청난 막장 게임이라 그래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거 한번 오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떻게 시작하지? 어? 바로 시작이라고? 얘들아 안녕? 어떻게 나 앞으로 가? 어 뭐야! 아, 내가 앞으로 가는 버튼을 누르면 시작을 하네. 아하. 뭐야 애들 왜 날 보러 줘? 와 뭐야 저거! 설마 부딪히면 죽는 거야? 너무 하드코어 아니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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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지면 바로 죽는 거야? 아니 넘어지면 바로 사망이냐고! 아니 뭐 발로 차는 거 없어? 어? 아 있네, 발로 차는 거. 가봅시다. 지금 애들 이미 한참 앞에 있을 거야. 빨리 가야 돼, 이길라면. 야 근데 가는 길에 애들이 죽어있는데? 늦게 출발하는 게 개꿀 아니야? 까자! <laughs> 까자! 까자! 우와 까자! 내 앞길을 막지마! 막지 말라고! 어? 나 잘하는데? 나 잘하는데? 나 잘하는데? 그치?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지마! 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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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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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50등! 우와! 채팅창 옮기려고 죽었습니다. 넘어가자.
취한무드등, 자전거 대회, 부정행위, 추함, 논란.
아. 아니 부정행위라뇨. 원래 이런 자전거 대회입니다. <laughs> 홍렬 자전거 대회라고! 약한 자는 살아남지 못하는 그런 대회입니다. 천하제일 무술대회 비슷한 그런 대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까까! 너 전성기. 와 꺼져!
네, 날아가는 거 전성기 잘 봤어요.
아, 아니야, 잘 봐. 자, 오? 시작하자마자 박는 건 뭐야? 자, 까자! 꺼지는 건 내 인생이야. 너 엉덩이가 이쁘다. <laughs> 이번에야말로 이 자전거 대회에서 우승해서 어머니께 상금을 안겨드리겠어. 어머니 기다리세요. 아들이 우와! 오 뭐야, 나 스페이스바 눌렀거든. 스페이스바가 점프가 맞았어. 이 게임 점프가 있었구나. 아! 이번에는 진짜 우승기 빼고 하겠습니다. 자, 제 실력 보여드리겠고요. 한때 저희 동네에 엄복동으로 불리던 실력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돼! 놓아!
내 계획대로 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이러고서 이제 승리를 따내서 분량을 뽑으려던 무드등의 무드등 점프! 오, 점프! 오, 나 20등이야, 20등이야! 1등이 코앞이야! 나 보여드립니다. 보여드립니다. 계획대로 되고 있어. 전부 계획대로 되고 있어. 무드등 점프! 무드등 점프! 넘어가자. 30분 안에 5위권 들기. 슈퍼 레이싱 갑니다. 자, 여러분들 장난은 여기까지죠. 님들이 미션을 거는 것을 보기 위한 저의 큰 그림이었습니다. 전부 다 계획대로 되고 있어. 무드등 점프, 무드등 점프. 아따따따따따따. 5위권 객. 괜찮아, 30분 안에만 들면 되죠. 예, 한번 개그씬 찍은 거예요. 예, 됐다, 꺼져. 방금 발로 차있는 어떻게 저렇게 빨리 가? 뭐야? 아니 내가 발로 차줬는데 왜 네가 뭐야? 아, 반칙이지. 아, 내 돈 받았대. 반칙! 양발킹이 가는 가자. 난 무적이야. 난 무적이라고. 자, 진짜 빡겜. 자, 흐름만 타면 돼. 흐름만 타면 제시되죠. 님들 이거 아십니까? 레몬 하나에 레몬 하나만큼의 영양이 들어가 있다는 사실. 와! 자, 변호사님 어떻게 해보시나요? <laughs> 이번에 보여드립니다. 이번에 <clears throat> 입 닥치고 빡겜 간다. 진짜 빡겜 보여드립니다. 이제 개그 끝났어요. 꺼져! 안돼! 꺼져! 아이고 왜 이렇게 빡세? 아이고 왜 이렇게 어려워? 아, 이거 근데 시작이 어려워. 시작만 넘어서면은 흐름만 타면 돼요 이제. 그치? 잘 살고 있어! 개빡치네 진짜. 개빡치네 진짜. 흐름만 타면 돼요. 흐름만 타면은 됩니다. 흐름 못 타서 그래. 처음만 돌파하면 돼. 이게 진짜 오징어 게임 아니야? 부딪히면 죽네. 우와! 자네가 내 옆에 온 건 말이 되고? 드리프트! 거의 다 왔어! 다 꺼져! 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진짜 다 왔어! 우리 깐부부터 맺어야지! 깐부끼리는 니꺼 내 거가 없는 거야! <laughs> 미션 성공!
미션 성공.
넘어가자. 한 번 더 가보자. 이번에 1등을 노리면서 자! 자! 야, 됐다. 자, 이번에 1등을 한번 해봅시다. 아까가 위험이 그만큼 뭐 자전거! 자전거! 와, 이마! 아, 진출 못했어요! 아하. 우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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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파괴살 나주식! 마음을 불태워라! 불태워! 다 불태워! 불태워! 죽어! 죽어! 마음을 불태워라! 어머니, 저는 잘 해낸 것일까? 어머니, 저는 잘 해낸 것일까요? 1등이다! 와, 해냈다! 와, 와, 이걸 해내네! 모두들 우승! 3이야, 근데 30분도 안 됐는데 1등 해버렸는데? 어? 야, 근데 이거 재밌는데? 그치? 야, 이 게임 재밌어. 야, 발차기 없이 깨볼까? 꺼져! 발차기 안 하고 1등하기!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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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꺼져주세요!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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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낸다고? 네, 아무튼 바이크 러쉬 이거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재미가 있었다. 아니, 공짜 게임 치고 진짜 재밌네. 심심할 때마다 해도 재밌을 것 같다.